안녕하세요, 퓨우입니다. 어, 이번에는 정말 특이한 이름의 게임이 어, 상위 랭크에 올라와 있길래 한번 <laughs> 플레이 해보려고 해요. 먼저 제목 한번 <laughs> 감상부터 해보실까요? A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 한 스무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라는 게임인데 어, 이 게임이 제 생각에는 어, 떨어지면서 피해야 되는 게임 같아요. 스크린샷을 보기에는 아닌지 뭐 일단 해봐야겠는데 어, 이게 피씨로 나왔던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하죠, 여러분? 어떤 게임인지. 어, 가격은 약 사천 원 정도 합니다. 유료 게임이고요. 어이구, 이게 아니고. 자, 유료 게임이에요. 유료 목록에 들어가 있고요. 네, 설치 중이네요, 현재. 설치 중이고요. 음, 재밌게 생겼어요. 이게 갑자기 떴다는 거는 분명히 재미가 있다는 뜻이겠죠. 한번 영상 볼까요? 간단하게. 영상 한번 보죠. 자, 사운드 체크.
What would you do if your world went to hell?
What if the skies were barred from you forever?
Would you write a strongly worded letter?
오! 그래픽이 상상을 뛰어넘었어. 이 게임 궁금한데요? 뭔가 가위바위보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 어, 무슨 게임인지
Angelbon Games and Alchemy Labs would like to thank you for being you.
궁금합니다. 그래픽이 괜찮은 것 같았죠, 아까? 오!
Over the shortage of drinking water have escalated.
마치 데드 스페이스를 보는 듯한 느낌이 나기도 하고, 어쨌든 에스에프를 중심으로 한 sci-fi형 게임 같은데, 자, setup은 뭐지? 위에?
twenty eleven, jump from the skies and you'd be free.
음, 아니구나. 옵션 같죠? 옵션 같고요.
For a moment,
한번 시작해봅시다. 어떤 게임인지 약간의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 스테이지가 꽤 많네요. 스테이지가 많아요. 그 중에 열려있는 스테이지를 들어가 보도록 하죠. Tap to jump. 아, 틸트로! 틸트로 이렇게, 아하, 기계를 움직여서 조작하고요. 이렇게 이게 다 스코어 같아요. 그래서 스코어를 따라서 조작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앞에 보이는 동그란 거는 이제 얼마나 기울어졌는가, 그러니까 각도라기보다는 기울어짐 정도죠. 수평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어, 일종의 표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야, 속도가 점점 붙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죠. 낙하산을 피라고? 여기 착지? 이렇게. 어! 간단한데요? 게임이 전혀 어렵지 않아요. 언락!
자, do you want to unlock the cube for one hundred one teeth? 이제 티스라는 게 존재하는 것 같은데 이게 일종의 게임 머니죠. 현재 저는 이천 티스를 보유하고 있고요. unlock을 하기 위해선 백일 개의, 백일, 백한 개의 티스가 필요합니다.
Whenever you get close to a building or another obstacle, you'll earn a kiss. These are worth one thousand points apiece. Stay close to obstacles to earn hugs.
특이하네요, 게임이.
Each of those hugs is worth one hundred points apiece. Try to strafe as many obstacles as you can
어쨌든 스마트폰의 tilt 기능, 이제, 어, 자이로 센서를 이용한 센서를 극대화한 게임 같은데 잘 만든 것 같아요.
and also keep close to Later on, you'll find special items that allow you to flip protesters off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위 랭크에 기록되어 있겠죠?
points.
이건 제가, 이건 제가 조정한 게 아니고 자동으로 어, auto play가 되고 있는 거고요.
Close to a building or another obstacle, you'll earn a kiss. These are worth one thousand points apiece. Stay close to obstacles.
알았어, 알았어. 저렇게 하라는 거지. Tutorial을 감상하고 있었네요.
Never stay close to a building or
왜 플레이가 안 돼? 그냥 보는 거야? 아, view였구나. 스테이지를 unlock해봅시다. 천 개. 오케이. 순서대로 차근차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ap to tap me to jump. 출발! 오백 점짜리. 어, 다음은 이건가요?
You're at twenty-five hugs.
자, 여기 뒤로! 하나, 어, 하나 놓쳤어요. 원 안에 정확하게 착륙하는 게 맞는 것 같죠? 어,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네요. 왔다 갔다 요리조리. <laughs> 자, 아, 네, 뭐 대충 삼만 오천삼백오십 점을 얻어, 어, 획득했고요. 그 다음에 천육백 개의 티스를 획득했다고 뜨네요. 간단하네요. 게임이 어렵지 않고 간단해요. 천오백 개를 사용해서 다음 스테이지를 열어봅시다. 화려해지네요. 근데 뭐 그래픽이라던가 뭐 게임성 자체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야야야.
You have ten kisses.
오야.
You're at twenty-five hugs.
빨라지네요. 오, 난이도도 상승했어요. 좋아요, 좋아요. 어이쿠, 어이쿠.
seventy-five hugs.
Thirty kisses.
one hundred hugs.
착지! 성공! 이 게임이 어, 미션이나 그런 것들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계속해서 <laughs> 한번 풀어나가보도록 하죠. 사천 원이라는 가격만큼의 게임성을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내가 잘못 들어온 느낌인데.
You have ten kisses.
나이스! 잘 피했죠? 응? 아무것도 없어.
Twenty kisses.
어, 야야야, 저거 뭐야? 엄청 많잖아. 음, 숨겨진 공간. 잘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laughs> 이게 지금 잘 하고 있는 건지 내가 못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게. 어, 음. Prize objectives for star your record. two of five stars. 획득할 수 있는, 어, 이제 그 티스도 나와 있네요. 자, 이걸 이렇게 깨면서 가는 건지. 어야, 잠깐만. 어야, 부딪혔어. 한번 일부러 부딪혀 볼까요? 아, 아, 죽네. 죽네. 죽네요. <laughs> 지금까지 잘 해왔던 게 맞네요. 맞아요. 아이쿠. 그렇지. 와장창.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얼마나 잘 피할 수 있을지.
You have ten kisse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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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피했죠? 야, 이 신비의 세계 마치. <laughs> 어, 벗어날 수 있구나. 착지를 하도록 합시다. 음. 근데 예상과는 달리 막, 아, 그러진 않네요. <laughs> 난 당연히 막 소리 지르면서 막 떨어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자, 이번 스테이지를 마지막으로 영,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Fly near stuff.
와장창. 아, 이렇게 지나가면 점수를 좀 더 받는 건가요? 저것들을 파란색으로 활성화시켜야 되는 건가? 이 게임의 확실한 게임 뭐랄까요? 룰이라고 해야 되나? 방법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 아직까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하나하나 파란색으로 변화시키면서 가보도록 하죠. 오백 점짜리 와장창. 오이쿠. 이백오십, 이백오십, 칠백오십. 어우, 중독성 있어요. 간단한, 어렵지 않은 정말 쉬운 게임이네요. 어, 후반 레벨이 이제 얼마나 더 어려워지느냐에 따라서 좀 더 달라지겠지만, 어, 근데 기본적인 게임 자체는 정말 재밌네요. <laughs> 재밌네요. 아, tilt 센서가 미, 어, medium이 중간이겠죠? normal이겠죠? 음, 이런 설정이 참 특이해요. 큐브 모양의 쓰리디 형식으로 했다는 게 참신하고요. 자, 아! 라는 게임이에요. 길어서 다 못하겠고요. Pulse, Mass X, Mass X Acceleration인가요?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장애물들을 피해서 점수판을 깨면서 내려가는, 어, tilt를 사용해서 그 이제 도착 지점까지 완벽 도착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괜찮네요. 괜찮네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자, 퓨우였고요. 다음에 또 다른 게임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